보안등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보안등은 도로에서도 사용하지만 사실 많이 사용되는 게 이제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아파트 단지 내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빛공해 때문에 저층에 계신 분들이 눈부심 때문에라도 뭐 바닥으로만 비추는 것을 원하는 데도 있는데, 보도 계획을 그래서 잘 세워서 보안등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. 예를 들면 뭐 눈부심, 방금 말한 눈부심이라든지 어 아니면 반대로 뭐 공간이 너무 어두워 보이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보안등 같은 경우는 조명 설계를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품목이고요. 조명에서는 두 가지가 있어요. 이 밑으로만 빛이 나오는 컷오프형 형태의 등기구가 있고, 빛이 확산이 되는 확산형 등기구가 있습니다. 확산형 등기구 같은 경우는 공간을 밝히는 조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닥만 밝히는 게 아니라. 근데 컷오프형 형태의 등기구는 바닥만 밝히는, 위로는 이제 상향으로는 빛이 안 가도록 하는 조명이라, 사실 이거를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 보다는 상황에 맞춰서 컷오프형을 써야 되는 것들은 컷오프형을 쓰고, 공원이나 아니면 아파트 단지 내에서 단지 내를 밝히기 위한, 예를 들면 뭐 놀이터를 밝힌다, 아니면 어, 휴게실을 밝힌다라든지 아니면 아파트 내를 밝히는 거에서 확산형과 컷오프형을 적절히 잘 사용하면 굉장히 멋진 아파트 단지 내라든지 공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보안등의 역할입니다.